자, 이십오 년 수능 특강 영어. 지금 오늘 요거 때문에 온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요거 때문에 왔다. 자, 바로 이게 지금 십사 강입니까?
네.
예. 이십오 년 수특 영어. 이십오 년의 수특 영어다. 자, 필기도 하지 말고 그냥 봅시다. 자, 이 삼 번이 왜 힘이 드느냐? 삼 번이. 음? 자, 이거를 보시면 지금 문제 보기에 요거 때문에 답이 아니야 라는 거. 자, 이걸 질문을 오늘이 금요일 아닙니까? 자, 요거를 며칠 전에 저한테 보낸 분들이 계세요. 답이 왜, 답이 왜 임마입니까? 이게 왜 답이고요? 그리고 저는 답 이거 했는데 틀렸다던데요. 이거는 왜? 그리고 이, 삼, 오를 답을 하는 사람은 왜입니까? 왜? 그리고 이 단어 때문에 아니야 라는 X가 보였는가? 그리고 제가 저한테 문자 주신 분 그때 이제 쌤은 다 풀고 정리를 하던 상태였기 때문에 또 그 사람은 바로 답글을 받았는데 말이죠. 그죠? 답글을 받았다. 자, 이게 redesigning the stove. 그럼 이게 뭐다? 스토브를 다시 디자인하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 빠졌죠. 그 실수 잘못이 다시 일어나는 걸 막을 거예요. 여기 빠지는 의미상의 주어가 뭐다? 실수죠. 왜 뺐어? 반복되잖아요. O C C U R, occur. 이게 일어나다 발생하다죠. 이게 오씨가 오비란 말이죠. 오비가 접두사면은 against. 맞서서 저항해서 그러지 말고 이걸 맞은편에. 내한테 맞서는 게 맞은편에 있는 거잖아요. 자, 맞은편에서 일어난다. 그 occur, 일어나다 발생하다. 그러면 recur, 이건 뭘까요? recur, 또 일어난다. 알이가 back again. 그게 다시 제자. 일어날 발자가 그게 재발하다죠. 그럼 여기에 실수가 다시 일어나는 거로부터 실수를 막으니까 stop A from ing가 A가 ing 하는 걸 막다 방해하다가 되죠. 됐나? 오케이. 그럼 이걸 will stop the error from recurring 하면 뭐? 이건 not이니까 not이 없죠? 그러면 나에게 그 관계를 가르치는 거. 자, 동사 teach에 대해서는 얼마나 아십니까? 저는 그 학교에서 가르쳐요. I teach at the school. 이 형식 있죠? 저는 수학을 가르칩니다. 오케이. 삼형식 있죠? 그리고 삼천이백 명에게 수학을 가르칩니다. 사형식 있죠? 근데 이 새끼 브이오 순수가 있는 건 아십니까? Teach A to R. 그럼 이게 뭐가 돼? A가 to R하는 걸 가르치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지금은 무슨 피가 흘러? ing 옷을 입고 stop했으면 주어거든, 동명사. 근데 내 식구 못 버려. 그래서 사형식 피가 흐릅니다. 나에게 그 관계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 실수가 다시 일어나는 걸 막지 못할걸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학교쌤이 the relationship, 디귿, 밑줄 친 디귿이 나타내는 거 그 관계. 오케이? 그 관계는 뭘까요? 이거죠. Control. 그렇죠? 여러 차례의 그 통제하고 버너 사이에 평균치보다 저조한 매핑, 배치가 되겠죠. 이해돼 안 돼? 이걸 지도하기 이제 이러면 안 되겠죠. Map이 뭐야? 지도. 지도는 이것저것 저것 배치해 놓은 거야. 그지? 오케이? 아니면 뭐 관계 설정하기. 자, 일단 갑시다. 요거, 이거는 뭐다? 나에게 그 관계. 지금 통제하는 거하고 버너 사이에서의 평균치에 못 미치는 그 매핑. 이거를 나에게 가르치는 거 답이 아니야 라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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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배치돼 있으니까 다음부터 조심해. 그게 아니고 뭐다? 아예 물건을 바꾸세요. 스토브를 다시 디자인하세요. 이게 어디 있습니까? 응? 스토브를 다시 디자인해라. 그거 나쁘게 디자인되어 있어. 그죠? 나쁘게 디자인되어 있어 라는 거. 그지? 음. 자, 그리고 이거는 타당한 유효한 분석, 이때 of 을을 analysis, analyze, 분석하다 명사 analysis. 그 문제점을 타당한 상태로 분석한 거 아니야. 이때 this가 뭐다? It was my fault. 제 잘못이었어요. I knew better. 더 잘 알고 있었는데. 오케이? 왜 그랬지? 이런 말이 되겠죠. 그 실수 때문에 내 자신을 비난하는 거. 그 답이 아니라고! 이 말이 되겠지. 그리고 이게 답이 아닌 이유는 이것 때문이죠. 되겠니? 그러니까 잘못된 배치? 그러니까 뭘? 제품 새로 디자인해 라는 거. 자, 갑니다. 요거 힘들었다. 왜 힘들었다? 자, 이제 해석 공부를 한번 가볼까요? 다른 걸로 유형이 바뀔 거니까 필기하지 마셔라. 일, 일, 그만 끝납니다. Natural tendency to blame someone for an error. 자, 하나의 실수 잘못 때문입니다. 실수 잘못 때문에 비난하는 거예요. 브이쓰리의 P. 누군가를 비난하는 자연스러운 성향. 자, 얘가 주어입니다. 그죠? Tendency. 자, 이거를 공유, 함께 공 나눌 유. 누가? 사람들이요. 나눠요. 공유해요. Who made the error? 이거 왜 the입니까? 바로 이 정해진 실수 아닙니까? 그 정해진 실수를 저지르는 새끼들이 공유하지. 이 새끼들이 어떤 새끼들이야? Who often agree that it was their fault. 그거 그들의 잘못이다 라는 걸 종종 일치하다 이 말은 뭘? that절을 인정하는 사람들. 어, 내가 잘못했지 라는 거. 됐지? 그거는 그들의 잘못이다 라는 거. 실수를 저지르는 사람들 종종 그거는 그들의 잘못이다라고 인정하는 사람들이 공유해. 그러니까 그 새끼 비난하지. 그리고 이거는 조동사로서 동사를 꾸미는 정말로라는 부정문 의문문 될 때 do you go? I don't go. 의문문 부정문에서 조동사 do, 게으른 일반 동사 대신에 not을 가지고 다니거나 게으른 일반 동사 대신에 주어 앞에 가서 의문문 만드는 게 해석 안 돼요. 근데 조동사 do가 유일하게 해석되는 거 동사 강조 정말로. 그리고 tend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러시면 안 되고 tend는 일형식 삼형식인데 여기 일형식. 티엔디가 stretch, 몸과 마음이 쭉 뻗는 건 좋아하는 것 쪽으로. 사람들은 땡겨해. 정말로 땡겨해. 뭐 하기에? 비난하기에. 뭘? 지 자신을. 사람들은 지 자신을 비난하기에 정말로 땡겨해요. 뭘? 뭐 할 때? When they do something that after the fact seems inexcusable. 자, excuse가 뭐예요? Excuse me. Excuse, 변명. 그러면 I barely, A barely 할 수 있는 in이 not이니까 변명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주격관계대명사입니다. 그죠? 뭐 어떤 짓을 그들이 행할 때에는 그들 자신을 비난하기에 정말로 땡겨야지. 자, 여기서 the fact 해석 써보세요. 됐죠? 사실 쓸 것 같으면 쓰지 마시고요. 그 사실 후에 이럴 겁니까? 봐라. 이제 어원 분석을 안 하면 어떻게 돼? 문제 못 풀어요. 오케이? 자, 지금 여기 있는 분들 전부 고삼인데 말이죠. artifact 모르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인물! 인공물. 사람이 만든 물건이요. 에이알티가 예술 아닙니다. 이거는 사람이나 손을 나타내죠. FACT 모음은 중요하지가 않은데요. FAC, FACT 이게 만들답니다. 그러면 사람이 만든 거 artifact 인공물. 그러면 이제 팩트를 사실 말고 뭐라고 해야 된다? 만들어 놓은 거. 만들어 놓은 건 뭐다? 우리의 방심이 만들어 놓은 거. 아니면 우리의 음? 덜 집중하는 그 마음이 만들어 놓은 거. 그럼 이때 the fact 사실 이러면 안 되고 뭐가 돼야 돼? 벌어진 일. 어떤 과정이 만들어 놓은 게 벌어진 일 아닙니까? 해설지는 뭐라고 돼 있나요? After the fact. 그 사실을 왜? 어. 그러니까 독해 나오면 이제 어떻게 돼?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왜냐면 그 사실 후에라고 번역했는데. 이제 그러면 안 돼. 이제 수능 쳐야 되잖아요? 이제 여러분 인생의 팩트는 사실이 아닙니다. 그럼 뭐다? 그 정해진, 만들어 놓은 일, 벌어진 일 후에 변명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오케이? 바로 어떤 일을 할 때, 됐니?
벌어진 일, 눈앞에 펼쳐진 일 후에 변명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바로 무언가. 이거를 알 때에는 사람들은 지 자신을 비난하기에 정말로 땡겨해요. 됐니? 그 사실 후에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이거 보세요. I knew better. 자, 이거 해석 잘 안 될까봐 고민을 했죠. 질문 받고. 우리 듣기평가에서 어떻게 합니까? You know, you know better than that. You know better than that. 그것보다는 너 더 잘 이미 알고 있어. You know better than that. 오케이? 그것보다는 너 더 잘, 이게 well의 비교급입니다. good이 아니고. 지금은. know 일형식이요. Know는 상대방 설명 듣기 전에 알고 있어 라는 게 know. I know. I see는 상대방 설명 얘기 듣고 알겠어? I see. 그러면 you know better than that. 너 그거보다 더 잘 이미 알고 있어. 더 잘했어야지. 이런 말이 된단 말이야. You know better than that. 더 잘했어야 되잖아? 이 말이 된단 말이야, 지금. 이해가니? 그게 뭐 때문에 가능할까요? 알고 있어. 더 잘 알고 있어. 뭘? 그것보다. 그럼 이제 that은 you가 앞에 멍청하게 저지른 일이겠지. 더 잘했어야 되잖아. 라는 거. You know better than that. 쌤? 그럼 I knew better는 뭐야? 더 잘 알고 있었어. Is a common comment. 공통적인 흔한 말이야. 누구에 의한 말이야? Who 이지라는 새끼들에 의한 말이야. Who have done something wrong. 엉뚱한 잘못된 무언가를 해버린 사람들에 의한 흔한 말, 공통적인 말. 더 잘 알고 있었어. 알기는 더 잘 알고 있었는데 뭘? 제대로 못했어. 이 말 된단 말이야. 하지만 when someone says, 누군가가 말할 때 뭘? 큰 따옴표. It was my fault. 내 잘못이었어. I knew better. 나는 더 잘 알고 있었어. 이미 알고 있었어. 라는 걸 말할 때 this is not a valid analysis of the problem. 그 문제. 그 문제는 뭘까요? Something wrong. 이네요? 아니면 변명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벌어진 후에 눈앞에 펼쳐진 일 후에 바로 변명할 수 없는 것처럼, 그럼 이 새끼는 요거를 꾸미는 변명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뭔가를 할 때 내 잘못이야 라는 그거 말이에요. 바로 뭘? 그 문제를, 문제점을 타당한 상태로 분석한 거 아니야? 네 잘못이라고 얘기하지 마! 라는 거. 이거 답 아닙니다. 이거 타당한 분석 아니야. 이게 이거 이거 이거. 그래서 오케이? 제영. 오케이? 예. 자, 이거 다음 보시죠.
근거를 찾으시면 돼요. 열심히 읽고 제발 답입해 주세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That doesn't help prevent its recurrence. Wow. Recur. 재발하다 다시 일어나다의 명사. Occur. Occurrence. 오케이? 그러면 이때 its의 it이 뭡니까? 그 문제점. 그 문제점에 다시 일어남을 막는 걸 돕지 못해요. 동사 두 개 아니고요. help가 to 부정사하는 걸 돕다 할 때는 to 생략 가능합니다. When many people all, 많은 사람들 모두가 똑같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을 때 shouldn't another cause be found? 음? 정해지지 않은 다른 하나의 원인을 누가 봐도 마땅히 이 원인을 be 피피 음? 찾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해지진 않아의, 정해지지 않은 다른 하나의 원인을 누가 봐도 마땅히 찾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해되나? 자, 갑니다. If the system lets you make the error, 시스템이 네가 정해진 그 실수 잘못을 네가 저지르게 한다면 it is badly designed. 이때 it은 시스템이에요. 시스템은 나쁘게 디자인되어 있는 거야. And the system induces you to make the error. 이거 브이오의 O의 O 점 C입니다. 안쪽으로 끌고 오니까 유인하다가 되겠죠? 그러면 cause하고 같죠? 네가 그 정해진 실수를 네가 저지르게 그 시스템이 유인한다면 그러면 it is really badly designed. 실제로 나쁘게 디자인되어 있는 거라고 그게. When I turn on the wrong stove burner, 엉뚱한 스토브 버너를 내가 켤 때 it is not due to my lack of knowledge. 이때 of 을 내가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 때문이 아니고 it is due to poor mapping between control and burner. 여러 차례의 그 통제와 버너 사이에서의 평균치에 못 미치는 저조한 그 매핑. 지도하다 이러지 말고 배치 정도가 되지 않을까요? 요거 때문이야. 그래 이거는 뭐다? 내 탓이 아니고 내가 실수를 저지르게 한 그 대상 기계 탓이라고 이 말이 된단 말이야 지금. 물건 자체를 바꿔 이 말이잖아 지금. 그러면 자, 이거 봐요. 주관식 서술형 예측합니다. 여기서 it을 뭐라고 할까요? 음? 이때 it 이러면 어떨까요? Inducing, inducing you to make the error is not due to 이러면 안 되죠? 요거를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그러면 전치사 to에 not A 그 다음 but 없애버리고 B 이러면 되잖아요.
이해돼 안 돼? 이해가니? 오케이. 영어로 적어보십시오. Inducing, I N D U C I N G, inducing you. 적어줄까요? I N, I N D U C, inducing, inducing you to make, to make the error. 그 정해진 잘못을 네가 저지르게 유인하는 거 주어 단수죠. Is due to, is due to not, not 뭘 적을래? My lack of knowledge. My를 적으면 안 되겠죠? Your, your lack of knowledge, 지식. 네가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게 아니고 about 이 뒤에 뭘 적어야 된다? Poor mapping between control and burner. 됐니? 근데 이거 봐요. Poor mapping between control and burner. 이거 말고 뭘 적으면 돼? 시스템 적으면 되죠. 됐나? 아니면은 만약에 주어진 한글이 저조한 매핑이 나와 있다. 그럼 그걸 적으면 되는 거고. 이해되는 거냐? 그러니까 여기서의 관계. 이때 관계는 뭐다? 통제장치하고 그 버너, 통제와 버너, 요거. 자, 요거. 이게 요거다. 이게 요거란 말이죠, 요거. 그러니까 나에게 그거, 이거 이렇게 돼 있어. 조금 배치가 잘못돼 있으니까 네가 신경 써. 라는 그 관계를 나에게 가르치는 것. 예. 잘못이, 잘못이, 그 잘못이 다시 일어나는 거로부터 잘못을 막지 못할 겁니다. 잘못이 재발하는 걸 막지 못할 겁니다. 그럼 뭘? Redesigning stove를 다시 디자인하는 게 stop the error from recurring 막을 겁니다. 됐죠? 자, 아까 제가 요 부분을 물결무늬 밑줄을 꽂고 뭘 하시라고요? 쌤? 요거 문제 바꿔보라 했잖아. be due to 할 때 이때 to가 뭐다? 전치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Lacking, lack. 전치사면 동명사가 올 거고 to부정사의 to는 동사원형이 오겠죠. 그리고 뒤에는 K N O W L E D Z. 그러니까 여기는 of 앞뒤 괄호가 되어 있겠죠. 오케이? be due to 뭐 뭐 때문이다 라고 할 때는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가 맞습니다. 됐나요? 됐지? 자, 요거 신경 쓰시고 그 다음 지금 이 부분을 이렇게 문제 만들면 어떡할까? 자, 요거 stop 말고 keep을 내고요. from을 지워버리면 오형식의 목적어의 목적보어가 되죠. 목적어가 목적보어한 상태로 유지하다. 실수가 재발하는 걸 유지하지 않을 것이다. 실수가 재발하는 걸 유지하지 않을 것이다. 틀리죠. 나에게 그 관계를 가르치는 거는 실수가 재발하는 거, 다시 일어나는 거를 유지하지 않을 것이다. 그럼 실수가 일어나게 하지 않을 것이다가 되잖아. 이해되나 안 되나? 그럼 이제 너희 학교쌤이 stop을 keep으로 바꾸고 from을 없애버리고 recurring 자리 동그라미요. 이거 틀린 겁니다. 왜? from이 빠져서. 아시겠어요? 요거 수능 기출입니다. from 빠져서 틀린 겁니다. 되니? 목적어를 목적보어한 상태로 유지한다는 얘기는 목적어가 목적보어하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그걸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돼 안 돼요? 그리고 이, 삼, 오가 왜 답이 안 되느냐? Reminding me of the mistake. 그 실수에 관해서 나에게 다시 떠올리게 한다. 응? 다시 떠올리게 하는 거. 여기 상기시키다라는 말이 있나요? 아니잖아요. 그 다음 hiring more qualified, qualify가 아닙니다. qualify. 더 자격을 갖추게 한 작업자를 고용한다. 실력 있는 작업자 고용하라더나? 아니잖아요? 자, 그 다음 blaming myself for the mistake. 이거는 아니고 enforce, force는 강요하다죠. 근데 enforce는 강제 집행하다입니다. 그러면 여러 차례의 실수 잘못 때문에 엄격한 처벌을 강제 집행한다. 처벌 나오더나? 아니잖아요? 오케이? 지금 자기 문제 푼 거 확인하시되 아까 쌤이 부탁 하나 했었지. 단락 속에 문장 넣기라고 할 때요. 쌤, 단락 속에 문장 넣기. 쌤, 뭐가 위에 올라가면 좋을까요? 단락 속에 문장 넣기. 표시해 두시죠. 자, 이거라. 저라면 요거를 올립니다. 왜? 얘가 뭐예요? if입니다. 예제가 나왔다는 얘기는 앞부분에 막연한 전제가 있다.